가자.
또 스패치 자랑해야지. 새로 나니까. 또 스패치. 자, 먼지나 낙엽들이 들어가지 않게 도와줍니다.
나도 하나 샀습니다.
어, 엄마. <laughs> 신망이처럼. 그래서.
절로 돌아왔겠네, 산에.
우와, 이거 그대로 돌아왔다니까. 거기로, 여기. 양보동.
이 킬로미터나 가야 돼? 어? 약수터 이 킬로미터 돼 있는데.
이 킬로미터는 걸어야 약수지.
가자.
이 킬로미터 이내면은 약수터지. 아, 지금 재산세 나왔단다. 아, 기분 안 좋네, 또.
재산세 나왔더라, 그래. 재산 많이 니는 많이 내야지.
재산 없는데.
물어볼게, 세무사한테 가서.
재산세를 산정하는 기준이 뭔데?
잘생기고 못생기고 지금.
그러면 나는 많이 내야지.
반대라고. <laughs>
그럼 니는 한 오천오백만 원 내고, 나는 오억 원 내고, 아, 나는 환급 받아야지. 아, 그,
얼마나 안 나?
나는 한 십칠만 원씩 나오는데. 두 번 내잖아.
재산, 재산세 십칠만 원. 아파트?
어. 집 말고 몸이 내 재산.
어.
내 몸뚱이를 재산으로 환산하면 그것도 또 엄청난 가치가 있으니까 많이 내야겠지.
약수터
길이 이래 잘 돼 있네.
일 점 구 킬로미터.
이 저기 가면 여기 상 보이지?
여성회관 다 취소됐네.
학교 수업은 있고,
어?
학교 수업은 살아있고.
어.
아니네. 고도였네. 이십육 점 구 도.
그거 좋네.
이거 친구님이 선물한 거 해외 직구. 더 이상은 얘기 안 하겠어.
빨리 오이라. 빨리 오고 있나?
등산 실력이 그래. 난 쳐줘도 그래. 이 정도만 쳐지잖아.
야, 씨, 좋아.
니처럼 막 오십 미터씩 막 안 하고. 십오 톤으로 쓸걸.
공부 좀 하잖아, 이제.
돈 없는. 저보다 하루만 빨리 죽게 해주세요.
<laughs> 이야, 저보다 하루만 빨리 죽게 해달랍니다. 빨리 오라고! 지리산에 있었잖아, 지리산. 네 목소리만 크게 해가지고 내가 장사 잘 되는 장도왕입니다.
결국은 살균을 없애야겠네.
맨날 기름 많이 팝니다.
그래서 그 피에이치 향상제라고 안 적혔는 게 살균제거든요.
피에이치 향상제, 살균제.
그래서 살균제를 먼저 한 종이컵 반컵 정도 조치를 하시고, 그 다음에 거기에 물이 충분히 풀렸을 때 이제 그 개들 두 개가 동시에 섞이면 열반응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동시에 넣으면 안 되고, 저번에 그 세천에 저하고 한번 넣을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한 번 다 넣고 한 바퀴 더 돌았잖아요. 그것처럼 예, 방수 방부제 한 반컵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자연으로 섞이게 하시든가 아니면 그냥 섞든가 그래서 그거 다 완전 섞이고 나면 피에이치 그렇게
아, 여기가 약수터 모양입니다. 약수터. 일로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안 올라가겠습니다. 연습이 있어서. 아,
그렇게 이제 방부제가 들어가면 살균제라고요.
일 점 팔구 킬로미터.
그 액이 분리될 수 있습니다. 그 색을 양에 해놔놓고 하셔야 돼요.
정확하네.
완전 위에 다 깨끗고 밑에 물대고 이렇게 하면 그런 경우도 부패가 심하게 많이 나중에 불안하시. 네, 알겠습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
이게 무슨 남자야? 무슨 남자야?
그리고 옛날에 고시 공부했다 안 하더나.
어, 누가? 네가 있는 건 아니고 공부 뭐 하니까.
내가 옛날에 전생에 그, 저, 암행어사 공부할 때, 그때.
<laughs> 하면서
그때 네가 그, 판관 사또 그, 어, 어, 그 옆에, 어, 나쁜 짓 하던 놈.
이방, 엄방. 아, 약수터, 용연사 약수터랍니다. 오씨, 공부가 절로 되긴 하겠다. 등산로가 또 있는 모양인데 뒤로 맞지?
절로 내려, 절로. 내가 저번에 왔는 길은. 능선길, 여기가 능선길이고, 절로 내려와, 절로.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내려와갔다 그냥 이렇게 요새 같은 느낌. 이거 무너져 내렸다. 이번에 비 많이 와서. 그지?
물 떠라니.
응, 떠야지. 응. 물 들어왔는데.
물맛 감별사 또 물 떠야죠. 일 점 구칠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, 그냥 오십이 분 등산했네요. 정확하네. 이 킬로미터는 맞네. 던지라.
이거, 이거, 이거 왜 이래 됐냐고. 도대체.
물맛 감별사. 야, 또 여기는 그 수질검사소도 없는데,
기부 동시에 받을 수 있겠는데.
수질검사소 없는데 괜찮겠나?
어, 저번에 먹었는데 안 죽었다.
그래, 네 정신이 이상하게 된 것 같아.
그런가?
음. 야, 쌍바퀴네, 쌍바퀴.
그거잖아, 더블 에스프레소.
이야, 맞네.
<laughs> 투샷.
오씨. 아, 일부러 그래 놨는가. 멋집니다.
와, 물 엄청 시원하다. 손실이다.
과정이 너무 심해.
병에 손이 얼어붙었어. 너무 차가워가지고. 아, 근데 정말 장난 아니다.
좀 부어봐라.
사제.
아니, 우리 집 정수기하고 똑같은데.
야, 너들 집 정수기는 냉매가 그래. 그거 하는 거고.
뭐 별로, 별로 안 찬데.
자연수인데. 이거 온도 몇 도? 내기
담가봐라.
이거
그거
우와. 사 도, 사 도, 사 도, 사 도,
육 도, 육 도, 사 도까지는 안 된다.
사 도.
육 도,
내 입이 정확하다.
사 도로 가겠지 또.
이거 정말 물맛이 시큼하대.
시큼하다고?
응. 저번에 내가 통이 없어가지고,
그 상했겠지.
음, 통이 없어가 그 게토레이 캔에다가 내 담아 먹거든.
응.
그래가 이래 시큼하구나. 아우 허리, 아우 허리. 아, 이게 얼마나 됐어.
어, 이거 물맛이 이상합니다. 물맛이, 어, 시큼하게 이거 뭐 딴 거 들었다. 이거 분명히 안 된다. 어? 안 됩니다. 물 저 많이 담았는데, 저 인간.
아, 따가.
야, 다 버리라. 어? 버리라. 이거, 이 물 시큼해서 못 먹는 물입니다. 시큼. 아, 내가 먹어보니까 정말 뭐 신내 납니다. 신내. 그걸 또 넣습니다.
이거 먹고 나는 내일 젊어져가지고 애기가 돼 있을 거야. 아니면
열어보고 싶답니다. 뭐 있나?
무서운데.
어이씨.
곤지암도 진짜 그런데 난 못 가겠다, 무서워.
뭐 있는데? 야, 열을 수 있겠네.
귀를 비춰도 안 보이지.
어. 어, 어, 어.
어, 어.
어, 어.
아, 응.
붙잡아. 그 안에 붙잡아. 어. 어, 그냥 방이네.
등도 있고, 어. 황토방이.
어이씨, 놀래라. 어이씨.
이거 버려놨어. 아, 보이지. 받아줘야지.
어이씨. 어이씨, 무서워. 아, 무섭습니다, 지금.
아, 곤지암 했는데 못 가겠잖아. 이제 문은 여는 데 없어.
니는 갈 것 같은데.
일단 뭐, 이제 뭐 하나 필요 없어.
얘는 또 뭘까? 얘는 관리실인가?
저거 관리줘야지 않나.
관리.
개점.
이런 것 같은데, 여기서 표 끊고.
조금 더.
어.
달방.
올라올 때와 다른 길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또 다른 세계가 나왔습니다. 아까 분명히 이런 길은 없었는데 또 다른 세상으로 또 몇 바퀴 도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불기랑 까마귀의 소리, 우리 까마귀 소리 들으면
어, 일로 내려가는 길 있는 거 알고?
와, 경치는 좋습니다.
내려가는 길이야 있겠지.
어, 어디로 가는지 한번
와.
백 미터 가다 다시 돌아왔겠네.
어.
혼자 계속 내려가겠네, 길을 만나서.
일로 한번 가볼까?
절로 가면 진짜 딴 데가 있습니다.
뭘 굴러가 계속 줄 따라갔는데, 줄, 자,
길 가다가 들어가지. 우리가 아까 일로 갔잖아. 이런 길 오는 길이 있나?
일단 리본을 하나 달렸고, 이 길로 안 왔다. 확실하다.
배우도 양말이 배우도 육이랑
저기 저게 벌써 저리 내려왔어?